미사일 강국에 둘러싸인 우리는 그동안 미국과 협정으로 미사일 사거리 기술 제한을 받아왔습니다. 이런 제한이 없어지게 된 지금 우리나라의 미사일 개발 능력은 어디까지 와 있을까요? 우리 군의 주력 탄도 미사일인 현무 이 씨는 사거리 팔백 킬로미터의 탄두 중량은 최대 이 톤에 달합니다. 북한 전역을 사정거리로 두고 있으며 북한 핵미사일을 선제 타격하는 킬 체인의 핵심 전력입니다. 탄두 중량 오백 킬로그램 이하로 지침의 제한을 받지 않는 순항미사일 현무 삼 씨는 이미 사거리가 천오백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우리 군은 지금도 사거리 이천 킬로미터가 넘는 미사일 개발이 가능한데 러시아 블라디보스토크 북쪽과 중국 베이징, 일본 도쿄까지 타격권에 들어갑니다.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 에스엘비엠 역시 삼천 킬로미터까지 사거리를 높여 내년에 실전 배치될 도산 안창호함 탑재 추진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민간뿐 아니라 군사용 우주 발사체에 대해서도 고체 연료 사용 제한에 풀리면서 군사위성 발사용 로켓 개발의 길도 열렸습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보유한 우주 기술 수준을 고려하면 사거리 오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개발도 가능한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핵탄두 탑재가 제한되는 만큼 실익은 크지 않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 순항미사일 제조국이 된 대한민국. 최근 한반도 주변 정세가 심각하게 돌아가는 상황에서 북한은 오월 십사일 신형 중장거리 탄도미사일인 화성 십이형의 시험 발사에 성공하였습니다. 북한의 미사일은 이미 한반도 전역과 일본, 미국 본토까지 타격할 수 있는 수준에 있습니다. 또한 스커드-B, 스커드-C 그리고 고농, 무수단, 대포동 등 천에서 이천여 기를 실전 배치 중이죠. 오늘은 그동안 한미 미사일 일행각서에 의해 북한보다 미사일 개발이 늦어졌지만 지금은 세계 네 번째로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 순항미사일 제조국인 된 한국의 순항미사일 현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이십오일 북한의 김정일은 당시 오극렬 총참모장과 함께 제이 자연과학원 전시관을 둘러본 후 미사일 개발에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하였고 이후 북한은 미사일 개발에 주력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근 북한이 보여주는 중장거리 미사일들은 미국 본토를 겨냥함과 동시에 한반도 유사시 미증원 병력과 장비를 겨냥한 주일 미군 기지를 타격하기 위한 것으로 북한의 미사일 기술이 상당 수준에 도달한 것은 인정할 수밖에 없는 사실입니다. 김정일이 미사일 개발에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고 지시한 후 북한은 스커드비인 화성 오 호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의 이동식 미사일을 본격적으로 생산하여 배치하였고 기술이 축적되어 이란에 수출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에는 스커드 팔인 화성 오 호의 개량형인 화성 육 호 개발에 성공하였는데, 화성 육 호는 더 많은 연료를 탑재할 수 있어 사정거리가 오백 킬로미터로 늘었으며 화학 탄두를 장착할 수 있게 되어 북한의 실질적인 미사일 전력의 핵심으로 자리잡았고, 당시 한국 역시 북한 전역을 타격할 수 있는 수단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았지만 한미 미사일 양해각서가 발목을 잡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한미 미사일 양해각서로 인해 한국은 사정거리 백팔십 킬로미터 이상, 탑재 중량 오백 킬로그램 이상의 어떠한 미사일 시스템도 개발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탄도미사일의 경우 하지만 이후 꾸준히 미국의 재협상을 요구했고 이천일 년에는 탄도미사일 사거리를 삼백 킬로미터로 늘리는 성과를 얻었지만 겨우 신의주까지 간 사정권이라서 북한 전역을 타격하기에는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군은 탄두 중량이 오백 킬로그램만 넘지 않으면 순항미사일은 사정거리에 관계없이 개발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미사일 지침의 제약을 받지 않는 순항미사일 개발에 주력하게 되었고, 그 결과물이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의 현무 삼 에이, 사거리 천 킬로미터의 현무 삼 비, 사거리 천오백 킬로미터의 우리 기술로 개발된 현무 삼 씨를 갖추며 한국을 대표하는 순항미사일 삼 시리즈를 실전 배치하게 되었습니다. 현무 삼 씨의 정확도는 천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목표를 오차범위 일에서 이 미터로 명중시킬 수 있는데, 이는 순항미사일의 베스트셀러인 미국의 토마호크 순항미사일과 비슷한 명중률을 보여줍니다. 한국군이 탄도미사일이 아닌 순항미사일에 주력하게 된 이유는 위의 표를 참고하시면 알 수 있습니다. 순항미사일은 탄도 중량 오백 킬로그램만 유지하면 사정거리는 무제한임을 알 수 있습니다. 현무 삼 씨 순항미사일의 경우 지상에서 발사했을 때 북한 전역과 핵시설까지 정밀 타격권에 두고 있으며 멀리는 베이징, 일본 등도 커버가 가능해졌습니다. 결국 현무 삼 씨의 개발과 실전 배치로 한국은 세계 네 번째로 사정거리 천오백 킬로미터 이상의 순항미사일 제조 기술을 보유한 국가가 되었습니다. 현재 한국은 순항미사일 오백, 천오백 킬로미터급은 이미 실전 배치 완료했으며 현재 삼천 킬로미터급 이상을 개발 중에 있습니다. 현무의 명칭은 육군 버전은 현무 삼, 해군은 해성 이 함대지와 해성 삼 잠대지로 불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현무 미사일 시리즈 중에서 순항미사일 삼 에이, 삼 비, 삼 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무 삼 에이, 삼 비 현무 A는 처음 육군에 도입되어 배치되었으며 이후 해군 버전으로 세종대왕급의 사십팔 기, 충무공 이순신급 왕건함부터 사기의 수직발사대에서 흉상어와 함께 탑재됩니다. 위 사진은 손원일급 장수함에서 발사되는 사거리 오백 킬로미터의 잠대지 순항미사일입니다.
한 발로 축구장 한 개 면적을 초토화하는 위력, 오차범위 일에서 이 미터로 잠수함에서 발사하여 오백 킬로미터 떨어진 창문 크기의 목표물을 정확하게 타격할 수 있으며 적 해안으로 잠입하게 될 겨우 사거리는 더욱 길어집니다. 이천육 년 말에 개발 완료된 사거리 천 킬로미터인 현무 삼 비는 지상에서 발사했을 시에 북한 전역을 커버할 수 있으며 잠수함이나 구축함을 이용하면 더 많은 지역을 작전거리에 둘 수 있습니다. 현무 삼 씨, 사정거리 천오백 킬로미터 순항미사일. 현무 삼 씨는 그동안 발사 시험 동영상 등에서는 이름이 공개되지 않다가 이천십삼 년 시월 일일 국군의 날 행사에서 처음으로 정확한 이름이 공개되었습니다. 이천구 년 초반부터 배치된 현무 삼 비에 이어 현무 삼 씨의 실전 배치는 동북아 전체를 사정거리에 두는 것으로 한국은 또 하나의 전쟁 억지 전력을 보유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 현무 삼 씨가 실전 배치되었을 때 중국은 우리 정부의 현무 삼 씨의 배치는 동북아의 안전을 위협하는 매우 어리석은 짓이라고 비난했습니다. 황당. 그리고 북한 역시 비난과 함께 경고를 쏟아냈었죠. 앞서 언급하였듯이 현무 삼 씨는 서울에서 발사했을 때 북한 전역과 중국 동북지역, 러시아 극동지역, 일본 등을 사정권에 두기 때문입니다. 더 중요한 점은 고정된 지상에서 발사했을 때 외에 한국 해군의 구축함이나 손원일급 잠수함에서 발사한다고 가정하면 사정거리는 더욱 늘어나게 된다는 점입니다. 한국 해군의 잠수함 전술은 이미 세계에서도 인정받은 전력으로 천오백 킬로미터의 현무 삼 씨를 잠수함에 탑재한 후 작전을 펼친다면 주변국이나 적국에서는 상당한 부담으로 만에 하나 유사시 적국의 선제 공격이 이루어진다면 비록 핵전략이지만 상호 확증 파괴로의 개념으로도 운용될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연평도 포격 당시 소닝 일급 잠수함에는 사거리 삼백 킬로미터급 현무가 탑재되어 대기 중이었다는 보도가 있었는데 물론 잠수함에서 발사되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중대왕급과 충무공 이순신급의 해군 버전의 현무가 추가로 배치되어 해군의 핵심 무기로 만일의 사태에 대비 중입니다. 순항미사일의 특징. 순항미사일의 특징을 보면 목표물 공격 직전까지 지면과 나란히 비행하는 여객기처럼 목표물을 향해서 날아갑니다. 일정 고도에서 지면과 나란히 비행하는 것이죠. 탄도미사일에 비해 속도가 느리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또 다른 특징은 매우 높은 정확도입니다. 탄도미사일에 비해서 속도는 떨어져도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정확성이 요구되는 고정 표적인 적지위 통제 시설 등을 타격하는 것에 최적화되었습니다. 그리고 북한이 보유한 이동식 발사 차량의 미사일들은 빠른 대응이 필요한데 이처럼 긴급 대응 표적 티씨티에는 순항미사일보다 현무 이와 같은 빠른 탄도미사일이 더욱 효과적이죠. 따라서 전쟁이 발발하게 되면 설질적인 위험을 제거하기 위해 순항미사일이 가장 먼저 공격에 투입되는 이유이기도 하죠. 미군의 예를 들어 미군의 전술을 살펴보면 함정 또는 잠수함에서 토마호크 순항미사일을 발사하여 적 주요 시설을 타격한 후 전폭기로 주요 시설을 타격하여 이후 지상의 육군 병력을 투입합니다.